안녕하세요, 태산입니다.
올해 온주는 정말 너무 힘들어요. 아마 앞으로 몇 달 지나면 수만 명의 근로자가 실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사실 우리 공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오전에만 일하고 오후엔 쉬고 밤에는 아예 일하지 않아요. 바느질 기계들 보세요. 전부 텅 비어 있어요. 예년 이맘때는 공장이 정말 바빴어요. 늦게까지 야근하고 주문도 밀려서 정신없을 정도였죠. 그런데 올해는 이 상황 좀 보세요.
2008년에 문을 연 만화호생 호텔이 결국 온주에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다는 소식은 정말 아쉽습니다. 당시 이 호텔은 온주 유일한 국제급 럭셔리 호텔로 많은 사람들의 결혼식이나 중요한 비즈니스 접대가 이곳에서 열렸죠. 한 세대 온주 사람들의 도시 기억을 담고 있는 상징적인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3.48억 위안의 채무를 안게 되었고 전 자산을 청산해도 약 4,500만 위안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된 것이죠.
절강성 온주 사람들은 한때 부자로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영광은 한순간이었고 한때 번영을 누리던 온주의 찬란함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중국 경제의 하락세와 미중 무역 전쟁의 여파로 인해 온주 경제는 전면적으로 붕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때 활황을 이루던 온주 신발 시장도 이제는 텅 비어버렸고 실물 경제는 큰 타격을 입고 있으며 공장들은 폐업하고 가게들도 문을 닫고 대규모 실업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에서는 현재 강소, 절강, 상해 등 동부 연해 지역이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믿을 수 있나요? 지금 온주의 많은 신발 공장들이 벌써부터 휴가에 들어갔습니다. 예년 같으면 이 시기는 공장이 가장 바쁜 성수기인데요. 산업단지는 밤 10시가 되어도 불이 환하게 켜져 있고 노동자들은 매일 12시간 이상 초과 근무를 하며 많은 대형 공장들의 주문은 3임 4개월 후까지 밀려 있었어요. 하지만 올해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주문이 거의 없고 어제 자정까지 일하던 생산 라인이 오늘 갑자기 해체되었고 일부 신발 공장은 하루 일하고 하루 쉬는 방식으로 전환됐으며 어떤 곳은 아예 조기 연휴에 들어갔습니다.
지난주 온주에서 신발 공장을 운영하는 친구와 대화를 나눴는데 그가 계산해본 수치를 듣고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 친구 말에 따르면 작년 공장 연매출은 1,800만 위안이었지만 순이익은 겨우 36만 위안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즉 순이익률이 2%도 안 되는 수준이라는 거죠.
14억 인구의 대국, 980만 인구의 온주. 그런데 거리엔 사람이 없고 가게에도 손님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의 의오는 껍데기뿐이라고 말합니다. 사장은 외지 사람, 일하는 사람도 외지 사람, 의오 지역 사람들은 대부분 건물 임대료 수입으로 먹고 살며 공장을 운영하지 않아도 가게를 열지 않아도 전자상거래를 하지 않아도 살 수 있는 그야말로 앉아서 돈 버는 구조였다는 거죠. 심지어 어떤 사람은 의회 온 지 2달이 됐는데 아직도 의오 토박이를 한 명도 못 봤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사람은 의오의 사장들은 다 해외 나가서 공장을 차렸다고 하기도 하더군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말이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또 하나 안 좋은 소식이 들려왔어요. 진북에 있던 한 오래된 공장이 결국 버티지 못하고 문을 닫게 됐다고 합니다. 사실 나도 이 공장이랑 오랫동안 거래해 왔고 예전엔 대금 지급도 아주 적극적이었는데 작년부터 자금 흐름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계속 힘겹게 버텨왔지만 올해는 정말 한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사실 온주에는 이런 공장들이 더 많습니다. 부부가 평생을 바쳐 일군 공장이 결국 문을 닫고 나면 채무 불이행자 신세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느꼈나요? 지금 의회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겉으로 보기엔 각종 프로젝트가 한창이고 공사도 여기저기서 진행 중이라 활발해 보이지만 올해는 빈집이 넘쳐나고 길거리엔 차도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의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직업은 배달원, 택배기사, 그리고 디디 운전사예요. 그 외의 직업들은 월급이 형편없이 낮고 월급 4천 위안 수준인 일자리도 너무나 많아요.
온주에서 또 하나의 수백억 위안 규모 프로젝트가 좌초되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한때 온주 전체를 떠들썩하게 했던 서한 호령 5A급 온천타운 프로젝트는 결국 인수자를 찾아야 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2021년 3월 에버그란데와 컨소시엄은 상한가 설정 및 경쟁 입찰을 포함한 방식으로 해당 부지를 인수했습니다. 당시엔 산과 물이 어우러진 완벽한 경관을 자랑한다고 홍보되었습니다. 하지만 누가 알았겠습니까? 분양도 하기 전에 내부 갈등이 터지면서 주주들끼리 싸움이 벌어졌고 결국 법정 소송으로 번졌습니다. 그렇게 프로젝트는 2023년까지 질질 끌렸고 어렵게 분양을 시작했지만 이게 본래부터 수익성이 약한 문화관광용 부동산인데 부동산 시장이 최악일 때 분양을 하니 당연히 실패할 수밖에 없었죠.
올해 온주의 80에서 90%에 달하는 신발 공장들이 사실상 멈췄습니다. 공장들이 휴가에 들어간 곳도 있고 교대제로 들어간 곳도 있습니다. 해가 갈수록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고 온주는 이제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갈 길을 잃은 상태입니다. 과연 내년에는 몇 명이나 이곳에 다시 오려고 할까요?
여섯 번째 구역 사람들 다 어디 갔죠? 손님이 없는 건 그렇다 쳐도 사장님까지 안 계시네요. 도서관보다 더 조용해요. 방금 겨우 한 사람 찾았어요.
한 네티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온주에서 사장 노릇하는 게 정말 힘든 시기다. 문제는 주문이 아예 없는 게 아니라 가격이 너무 낮다는 것이다. 어떤 주문은 아예 수익이 없다. 그래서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사람들은 진짜 강한 사람들이다. 몇백만 위안짜리 기계, 수천만 위안짜리 공장을 돌려서 만든 신발의 순이익이 겨우 3, 4위안에 불과하다고 한다. 또 다른 문제는 지금 많은 공장들이 대형 주문은 감당이 안 되고 소형 주문은 수익이 없어 감히 받지 못한다는 점이다. 기업 고객이 주문을 하지 않고 수출 주문은 계속 미뤄지고 있는 상황이다. 즉, 물건을 만들어도 2, 3개월은 지나야 돈이 들어오는 구조다. 하지만 그 사이에도 직원 월급은 줘야 하고 원자재 대금도 결제해야 하고 수도세, 전기세, 임대료도 밀릴 수 없다. 만약 고객이 도중에 도망치기라도 하면 그 해는 그냥 헛일한 거나 다름없다.
온주시 공상견합회가 지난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온주 전체 중소영세 기업의 평균 이윤율이 2019년에 8.3%에서 현재 4.1%로 하락했습니다. 이 숫자 뒤에는 수많은 사장들의 새벽부터 밤까지 피땀 어린 노력이 숨어 있습니다. 제 친구 한 명도 매일 아침 6시에 공장에 나가고 밤 11시에야 집에 돌아옵니다. 직원들은 쉴 수 있어도 그는 연중무휴로 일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 상황을 도대체 어떻게 버텨야 할까요? 예년 같으면 이 시기에는 계속 바빠야 정상인데 올해는 아예 일이 없어서 전부 돌아가면서 휴무에 들어갔습니다. 온주의 이 신발 공장은 더 이상 버티기 힘든 상황입니다. 하늘이 무너졌어요. 여러분, 오늘 실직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지금이 바로 온주 신발 공장이 가장 바쁜 시기인데 내일 또 돌아가며 쉬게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 저희 그룹 회사가 완전히 파산했습니다. 엄청나게 큰 그룹 회사였는데 원목 가구와 패널 가구를 만드는 회사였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가구를 보세요. 전부 원목 가구인데 아주 아름답고 새 제품입니다. 수천 제곱미터에 달하는 완제품 가구들이 전부입니다. 가구가 얼마나 많은지 보세요. 이렇게 엄청난 재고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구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
저는 온주의 한 청년으로서 가장 큰 아쉬움은 온주가 저 같은 나이대의 젊은이들을 붙잡아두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졸업하고 나서 제 주변 온주 출신 동기들은 하나둘 온주를 떠나버렸고 그중 가장 많이 간 곳은 항주입니다.
요 며칠 사이 항주 인평에 있는 한 의류공장 사장이 도망갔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1억 위안이 넘는 자금을 가지고 사라졌다고 하고 지금은 완전히 잠적, 행방조차 묘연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연말이 가까워지면서 이런 도산도주 현상이 더 자주 일어나는 게 아닐까 걱정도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럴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몇 년간의 경기 상황 그리고 경제 전반의 흐름이 좋지 않다 보니 이런 일이 점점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안타깝네요. 솔직히 직접 눈으로 보기 전까진 믿기 어려웠습니다. 여기는 근주 용호청하 지하 1층 대형마트가 폐점 공고를 이미 붙여놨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절강성 닝보 출신 청년 하페입니다. 이번에 여기 들렀다가 진열대 대부분이 텅텅 비어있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전부 문 닫았네요. 정말 충격적이에요. 여러분, 오늘 항주 서계 은퇴몰에 와봤는데 정말 너무 놀랐어요. 이 상가 절반 이상이 다 폐업 상태입니다. 항주 상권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예전에 저는 장춘학원에 살았거든요. 2013년, 2014년쯤 항주에 막 왔을 때 서계 은퇴몰에 자주 놀러 오곤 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된 모습을 보니 진짜 충격입니다.
강소 곤산에서 전자부품을 제조하는 한 기업주는 해외 중문 매체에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신의 공장은 올해 여름 노후 제품 교체 구매 관련 주문을 일부 받았지만 겨우 두 달만 유지되었고 이후 주문이 절벽처럼 급감했다고 합니다. 몇 주 동안 출고량이 거의 0에 가까웠고 직원들도 강제로 휴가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공장 주변의 가공 공장들 중 세 곳이 이미 폐업했고 일부는 공장 건물을 매각 중이라고 합니다. 식당은 손님이 없어 임대 공고까지 붙여져 있는 상황입니다.
뉴스에선 경제가 안정적으로 좋아진다고 나오지만 내 눈엔 완전히 엉망이다. 올해 연말까지 버틸 수 있을지조차 모르겠다. 광동 쪽은 상황이 더 안 좋다고 들었다. 상해와 광동의 여러 지역 네티즌들도 요즘은 외국 자본 철수, 화이트칼라 급여 삭감이 일상이 됐다고 말합니다. 일부 외국계 기업들은 생산 라인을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로 옮기고 있으며 밤이 되면 사무실 건물 전체가 불 꺼져 있고 카페도 장사가 안 된다고 합니다. 한편 미국의 다국적 기업에 근무했다가 귀국한 이 여사는 한때 연봉 160만 위안을 받았지만 회사가 상해에서 철수하면서 현재는 실직 상태에 놓였습니다.
몇 년 만에 이 월신 가구광장에 왔는데 지금 이 시장의 상황을 보세요. 정말 처참합니다. 여기 보이는 가게들 전부 다 문을 닫았고 임대도 나가지 않았어요. 한번 보세요. 여기 보이는 곳들 전부 다 폐업 상태입니다.
여기 보세요. 이쪽은 전부 다 폐업했습니다. 이 줄 전체에 단 한 곳의 가게도 살아남지 못했어요. 맞은편도 마찬가지예요. 4층, 3층, 2층, 1층 전부 다 텅 비었고 그중 2층에만 소수의 배달 전문 상점들이 모여 있는 곳이 조금 남아있을 뿐이에요. 조금만 늦게 오면 이곳의 분위기가 너무 음산해서 겁이 많으신 분은 아예 돌아다닐 엄두도 안 날 거예요. 정말 너무 황량하고 쓸쓸합니다.
한때 인플루언서 경제의 중심지였던 항주가 완전히 변해버렸네요. 수많은 live commerce 진행자들이 밤새 도망치듯 떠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유명했던 빌딩 하나의 GDP가 군 하나와 맞먹는다고 불렸던 리징 인터내셔널 빌딩 임대료가 4,500위안에서 1,200위안까지 폭락했습니다. 신선도 퇴출당했고 모 유명 인플루언서는 2,000평 규모의 초호화 사무실을 보유했었는데 반년 넘게 비어 있어도 인수하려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의 항주 인플루언서 경제는 붕괴 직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프라인 매장이 문을 닫는다는 건 단순히 가게 하나가 사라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곧 우리 모두가 함께 무너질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프라인 매장이 무너지면 직접적인 타격은 물론이고 간접적으로도 수많은 사람들과 업종에 영향을 줍니다. 결국은 누구도 예외 없이 피해를 입게 되는 구조인 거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프라인 매장이 망하든 말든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나는 온라인 쇼핑 잘 하고 있어요. 가격도 싸고 7일 내에 환불도 되잖아요. 이런 생각 너무 단순한 시선입니다. 한 도시의 오프라인 매장이 얼마나 많은 가정, 얼마나 많은 일자리, 얼마나 많은 직업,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부양하고 있을까요?
전자상거래 업계 사람들이 집단으로 항주에서 탈출하고 있다고들 하지만 실제로는 정주로 간 게 아니라 그냥 망한 것입니다. 사업을 접고 쓰러지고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던 거죠. 정주의 운영비가 항주보다 확실히 낮은 건 사실이지만 정말 항주에서 정주로 옮긴 사람이라면 단순히 비용 절감만을 보고 결정하진 않았을 겁니다. 예를 들어 지금의 항주는 엄청난 양의 사무실이 비어있고 운영 비용도 이미 많이 내려갔습니다. 임대료도 내려갔기 때문에 그 자체로는 그렇게 큰 부담이 되지 않아요. 즉 문제는 도시나 비용이 아니라 전자상거래 자체가 더는 버티기 힘들어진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세상에 항주에서 또 하나의 신에너지 자동차 매장이 문을 닫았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경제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고 자동차 판매업체들 간의 가격 경쟁, 품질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다 보니 소비자들의 눈높이도 자연스럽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정부의 신에너지 보조금 정책이 종료되면서 차량 판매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이 매장도 내년까지 영업을 이어갈 수 있을지조차 불확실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창고에만 100대가 넘는 재고 차량이 쌓여 있고 제가 취급하는 차량은 원래 라라무브 같은 화물 운송 플랫폼 전용 차량인데 적재 능력이 3톤에 달함에도 불구하고 전혀 팔리지를 않아요.
12월에 대부분의 의류 오프라인 매장이 매출이 급감하면서 많은 자영업자 여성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평생 의류 장사해왔지만 이렇게까지 참혹했던 적은 처음이다. 그동안 매출이 비교적 안정적이었던 사람들조차 지금은 불안에 떨고 있으며 현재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의 마지막 희망을 1월과 12월 이 두 달에 걸었지만 만약 이 두 달의 매출마저 부진하게 끝난다면 정말 많은 이들이 올해 겨울을 끝으로 장사를 접게 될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이 팽배합니다.
절강성을 떠납니다. 비록 설날까지는 아직 40여일이 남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마음 아프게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절강에서 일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 겁니다. 방세는 적게는 월 800에서 900위안, 많게는 수천 위안에 달하고 전기요금은 킬로와트시당 1.3위안, 수도요금은 톤당 5위안씩 받는 곳도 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 12시간 넘게 일해도 한 달 수입이 고작 5천에서 6천 위안입니다. 그마저도 식비나 숙소 비용은 별도입니다. 방세와 생활비를 제하고 나면 가족을 부양하기는커녕 나 자신조차 건사하기 어려운 현실이죠. 그래서 지금 사람들은 조용히 이 도시를 떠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희망이 점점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공장이 폐업에 들어갔습니다.
경기가 침체된 가운데 설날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온주 신발 도매 상가는 적막하고 썰렁한 분위기입니다.
오후 5시 반, 상무성은 거의 대부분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